안녕하세요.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. 오늘은 느타리버섯 무침을 준비했어요. 제가 또 맛나게 요리해 볼게요. 면역력을 높여주는 느타리버섯. 이 느타리버섯 종류가 여러 가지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또 색깔이 틀린 것도 있고. 요즘에는 면역력이 약해서 이렇게 보이지 않는 질병들이 또 많잖아요. 버섯을 많이 드셔서 저희도 우리 면역력을 키워보게요. 자, 먼지 털어주듯이 한 번만 이렇게 살랑살랑 흔들어 주세요. 자, 이렇게 한 번만 슬쩍 이렇게 헹궈 주셔도 돼요. 대파 파란 부분만요. 파란 부분만 해서 이렇게 채 치듯이 좀 이렇게 썰어 주세요. 느타리 버섯이 조그만해 하고 채같이 생겼으니까 그 모양대로 이렇게 썰어 주세요. 그리고 청양고추. 청양고추는 음식의 맛을 더 좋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청양고추 두 개를 얘도 이렇게 채 썰듯이 좀 썰어주고, 자, 양파 반 개도 좀 썰어주고요. 자, 먼저 이렇게 물을 끓여놨어요. 여기에다가 느타리버섯 씻어놓은 것을 한 2분 정도만 이렇게 좀 데쳐주세요. 쪄준다고 그래야 될까? 자, 2분이면 충분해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좀 식으라고, 그래서 물기도 좀 빠지고 좀 식으라고 이렇게 놔두고요. 이제 양념을 해야 돼요. 자, 진간장이에요. 진간장 3개. 그리고 까나리액젓 1수저, 참기름도 1수저, 다진 마늘 반 수저, 고춧가루 1수저, 그리고 여기에다는 후춧가루를 톡톡 톡톡톡 넣어주고, 고소하고 맛있는 깨를 좀 뿌려주고, 매실원액 한 수저인데요. 매실원액이 없으시면 수저 끝으로 설탕을 조금만 넣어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데쳐 놓은 버섯을 넣어주고 쪼물쪼물해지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이제 골고루 양념만 이렇게 발라주면 맛있는 나물 같은 버섯. 이 버섯은 요즘에는 많이 기름들을 넣잖아요. 기름에 볶지 마시고 이렇게 잠깐 쪄서 이렇게 슬쩍 무쳐 드시면 정말 몸에 너무너무 좋아요. 요새들은 기름기를 너무 많이 드시니까 몸이 참들 안 좋아. 맛있겠죠? 아주 담백하니 정말 맛있을 거예요. 그리고 위에다가 이렇게 깨를 그래도 몇 개만 똑똑 떨쳐주고, 자, 이렇게 함께 만들어 드셔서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